안녕하세요, 이누후쿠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귀여운 애완동물 발바닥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코바늘은 4호 사용해 줄게요. 먼저 실을 가져와서 원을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여기서 사슬 셋, 그리고 한길긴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꼬리실은 빠지지 않게 조심해 주세요. 이렇게 해서 17코까지 해주세요. 16, 17. 그리고 꼬리실을 쭉 당겨줄게요. 그리고 첫 번째, 둘, 셋, 세 번째 코에다가 빼뜨기 하나. 여기서 사슬 셋. 다음 코에서부터 한길긴뜨기 4코 해줄게요. 한 코에 하나씩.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한 코에 하나씩 4코 하시고, 그리고 다음 코에 한 코에 한길긴뜨기 5코 넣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코에 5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번에는 한 코에 하나씩 5번 넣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번에는 한 코에 5코 넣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번에도 한 코에 하나씩 5번 넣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이번에는 한 코에 5코, 한길긴뜨기 5번 넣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얘도 하나, 둘, 셋, 세 번째 코에 빼뜨기 하나. 그리고 실을 잘라줄게요. 그리고 여기 실은 쭉 빼주시고 뒤로 넘겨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1, 2, 2단 완성했어요. 이번에는 3단 만들어 줄게요. 3단에도 빼뜨기 한 코 있죠? 여기 코에다가 바늘 넣어서 다른 실, 흰색 실 가져와서 해줄게요. 먼저 매듭 하나 만들어 주시고 사슬 하나 같은 자리에다가 짧은뜨기 하나, 다음 코에 짧은뜨기 둘, 셋, 넷, 다섯. 한 코에 하나씩 5코, 짧은뜨기 5코, 한 코에 2코씩 5번 해줄게요.
하나, 하나, 한 코에 두 코씩 5번, 둘, 셋, 넷, 다섯. 네, 이렇게 보시면 이번 단에서는 쭉 해서 짧은뜨기 5, 한 코에 두 코씩, 한 코에 짧은뜨기 두 코씩 5번, 하나, 둘, 셋, 넷, 5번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해 줄게요. 넷, 다섯, 이렇게 하시고 일뜨기 하나. 그 다음에 이번에도 실을 잘라줄게요. 마찬가지로 꼬리실은 뒤로 넘겨줄게요. 네, 이렇게 하시면 1, 2, 3, 3단 완성했어요. 여기서 쭉 해서 두 코, 두 코씩 뜨는 거 있죠? 두 코씩 뜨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여기 코에다가 바로 넣어줄게요. 그리고 이번에는 분홍실 가져올게요. 저 매듭 하나 만들어 줄게요. 네, 그리고 저 사슬 셋, 같은 자리에다가 한개 긴뜨기 하나. 네, 이번에는 다음 코에 바로 옆에 코에다가 한 코에 세 코 넣어줄게요. 한개 긴뜨기 하나, 둘, 셋, 그리고 다음 코에 한 코에 한개 긴뜨기 둘 넣어줄게요. 하나, 둘, 네, 두 코 넣어주고 하나, 둘, 셋, 네 번째 코에다가 한개 긴뜨기 둘. 네, 그죠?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해 줄게요. 한 코에 두 코, 그리고 다음 코에 한개 긴뜨기 한 코에 셋. 네, 그리고 다음 코에 한 코에 두 코 넣어주세요. 네, 하나, 둘, 셋. 세 번째 코에다가 한 개 긴뜨기 한 코에 둘, 다음 코에 한 개 긴뜨기 한 코에 셋, 다음 코에 한 코에 둘, 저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 코에다가 한 개 긴뜨기 한 코에 둘 넣어줄게요. 바로 옆에 코에다가 한 개 긴뜨기 셋, 옆에 코에다가 한 코에 둘. 네, 이렇게 보시면 무늬가 하나, 둘, 셋, 넷, 무늬 4개 됐어요. 그리고 사슬 하나, 그리고 짧은뜨기 하나. 네, 이번에는 하나, 둘, 셋, 세 번째 코에다가 한개 긴뜨기 다섯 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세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하나. 그리고 바로 옆에 코에다가 짧은뜨기 하나. 네, 여기서부터 3무늬 넓은 무늬로 계속 해줄게요. 하나, 둘, 셋. 한 개 긴뜨기 다섯, 둘, 셋, 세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하나. 네, 이렇게 계속 반복해 줄게요. 마지막에 짧은뜨기 하나. 네, 이렇게 하시고 사슬 하나 하시고 이렇게 실을 잘라줄게요. 네, 그래서 매듭 하나 만들어 줄게요. 네, 이번에는 여기 처음에 꼬리 지는 데 있죠? 여기서부터 시작할게요.
사슬 하나, 같은 자리에다가 짧은뜨기 하나, 짧은뜨기 8코 해줄게요. 짧은뜨기 하나 했으면 다음 코에서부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짧은뜨기 8코 하시고 여기서 한 코에 2코 넣어줄게요. 그리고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 다음 코에 한 코에 짧은뜨기 둘, 짧은뜨기 7코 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한개 긴뜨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코 있죠? 그래서 매 코마다 짧은뜨기 2코씩 넣어줄게요. 5번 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마지막에 짧은뜨기 하나 더 해줄게요. 이번에는 밑에 보시면 여기 흰색 실 있죠? 하나, 둘, 셋, 세 코 나온 거 있죠? 두 번째 코에다가 한 개 긴뜨기 하나. 네. 그리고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 네, 이렇게 보시면 이번에도 한 개 긴뜨기 한 코에 5코 하는 거 있죠? 요 사이에다가 짧은뜨기 2코씩 5번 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마지막에 짧은뜨기 하나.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같은 패턴이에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흰색 실에다가 바늘 넣어서 한길긴뜨기 하나. 네, 이런 식으로 계속 쭉 반복해 주세요. 네, 여기서는 짧은뜨기 7코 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일곱 하시고, 네, 다음 코에 한 코에 두 코 넣어줄게요. 짧은뜨기 하나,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한 코에 두 코, 마지막에 짧은뜨기 둘. 네, 이렇게 하시고 빼뜨기 하나. 네, 이렇게 하시면 완성된 거예요. 네, 마지막에 저는 여기서 빼뜨기 한 단을 쭉 떠주세요. 다음 코에 빼뜨기, 다음 코에도 빼뜨기, 매 코마다 빼뜨기 하나씩 해주세요. 네, 이런 식으로 빼뜨기 한 단 쭉 떠주세요. 네, 이렇게 하시면 완성했어요. 저는 보시면 두 개 사이즈가 다르죠? 네, 같은 실 가지고 4호 바늘 사용해 줬고요. 얘는 5호 바늘 사용해 주세요. 예쁘게 만드세요. 감사합니다.